오늘날 우리가 목격하는 이스라엘과 아랍 국가들 간의 끊임없는 충돌은 단순한 영토 분쟁이 아닙니다. 그 뿌리는 놀랍게도 약 사천 년 전 한 가족의 이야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바로 아브라함의 두 아들 이삭과 이스마엘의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는 오랫동안 자녀를 갖지 못했습니다. 인간적인 조급함과 불안 속에서 사라는 자신의 여종 하갈을 통해 후손을 얻고자 했고, 이렇게 태어난 아들이 이스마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나이 많은 사라를 통해 이삭을 주셨습니다. 이때부터 두 여인 사이, 두 아들 사이의 상속권과 정체성을 둘러싼 갈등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스마엘에 대한 예언, 거친 생존의 역사. 성경은 이스마엘에 대해 그가 들나귀 같은 사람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창세기 십육 장 십이 절. 이는 아랍 민족의 강인한 생존력과 투쟁의 역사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구절입니다. 실제로 이스마엘의 후손들은 광활한 사막에서 살아남았고 역사 속에서 수많은 강대국들과 맞서 싸우며 자신들의 정체성을 지켜왔습니다. 흥미롭게도 창세기 십칠 장 이십 절에서 하나님은 이스마엘에게도 복을 약속하시며 시방백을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이스라엘의 십이 지파와 대칭을 이룹니다. 오늘날 이스마엘의 후손들이 거대한 산유국과 강력한 중동 국가들을 형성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신학적 충돌, 누가 진정한 상속자인가? 이 형제의 갈등은 단순한 가족 내 다툼을 넘어 거대한 신학적 논쟁으로 발전했습니다. 유대교와 기독교는 이삭이 약속의 자녀이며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서 제물로 바치려 했던 아들도 이삭이라고 주장합니다. 반면 이슬람은 이스마엘이 장자이므로 정통 상속자이며 아브라함이 바치려 했던 아들도 이스마엘이라고 주장합니다. 현대로 재현된 고대의 갈등. 천구백사십팔 년 유대인들은 시오니즘을 일으켜 고토 팔레스타인 지역, 조상 아브라함이 살았던 팔레스타인 지역로 돌아가 현지인들을 쫓아내고 국가를 건국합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에이디 칠십 년 나라를 잃은 후 이천 년 만의 귀환이었지만 팔레스타인 아랍인들에게는 나크바 대재앙이었습니다. 수천 년 전 사라가 하갈과 이스마엘을 쫓아낸 사건이 현대에 그대로 재현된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산은 이 갈등의 상징적 중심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이곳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려 했던 모리아산이며 솔로몬 성전이 있던 거룩한 터입니다. 그들은 이곳의 기초석 위에 제삼 성전을 재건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무슬림들에게 이곳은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을 바치려 했던 장소이며 현재 있는 황금돔 사원은 이슬람의 세 번째 성지입니다. 한 장소를 두고 두 민족이 정반대의 역사적 기억과 종교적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클로징 멘트. 결국 이 전쟁의 끝은 총칼이 아닌 사천 년 전 광야에서 흘렸던 형제의 눈물을 닦아주는 것에서 시작될지도 모릅니다. 쫓겨난 자의 상처와 돌아온 자의 정당성이 마주보는 예루살렘. 그곳에 나의 승리가 아닌 우리의 평화가 깃들기를 기도합니다. 이 내용이 마음에 와닿았다면 댓글에 흔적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